나 반성.
그래.
방송 갔다 꼬리 더 뜯어먹자. 아, 아, 꼬리 가려졌네.
그럼 나도 반성, 야, 반성 갔다 와서 게임하자.
아.
야, 라벤 반성하러 갔을 때 의자에서 일어나면서 모니터 앞으로 갔나봐. 저 상태로 엎어있어.
맞아.
<laughs>
<laughs> 머리 개 크네. 어, 머리 개 크네.
이, 이렇게 일어났나 보다.
야, 야, 머리 개 크네, 이거 봐라.
<laughs>
야, 머리 왜 이렇게 크냐? <laughs>
맥반석 계란.
군계란.
내 신발. <laughs>
<laughs> 눈은 어떨까? 내 신발. <laughs>
야, 너 신발 이쁘다.
내 신발 예쁘지?
아, 네 신발에 큐빅 붙어있네.
<laughs> 맞아. 야, 어거부터 같기도 하고. <laughs>
<laughs>
검정 고무신이다. <laughs> 야, 풍자, 너 가만히 있어봐.
<laughs>
나 어거부츠 샀어.
아.
<laughs> 야, 야, 영수가 너도 내 눈썹 위로 올라와봐.
<laughs>
신발 신겨줄게. <laughs>
아, 너무 웃기다.